필리핀 와서 페소 환전 멋 모르고 했다가 실제로 돈 몇백만 원 날리는 거 순식간입니다. 실제 필리핀 현지에서 빈번하게 발생하는 환전 사기 수법 3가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돈이 한순간에 사라집니다. 첫 번째, 길거리나 카페에서의 은밀한 만남은 100% 거르세요. 환율 좀 더 잘 쳐주겠다는 말에 혹해서 사람 적은 카페나 길거리에서 만나시나요? 돈을 건네받는 척 하다가 전화를 받는 시늉을 하며 사라지는 수법 정말 흔합니다. 환전은 무조건 CCTV가 사방에 깔려있고 무장 경비원이 상주하는 카지노 호텔 로비 같은 안전한 장소에서만 진행해야 합니다. 내 돈을 지키는 가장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. 두 번째, 시장가보다 유독 높은 환율은 미끼일 뿐입니다. 이해하기 쉽게 달러로 예를 들어 볼게요. 남들은 1달러에 56페소를 주는데 혼자서 60페소를 준다? 이건 호의가 아니라 함정입니다. 처음 몇 번은 소액으로 신뢰를 쌓은 뒤 큰 금액을 바꾸려는 순간 연락을 끊고 잠적하는 이른바 신뢰 쌓기 사기에 당하지 마세요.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. 상식 밖의 환율은 무조건 의심부터 하셔야 합니다. 세 번째, 신분증과 계좌 명의가 다르면 즉시 거래 중단하세요. 개인 환전상과 거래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신뢰가 아니라 확인입니다. 상대방의 여권이나 현지 신분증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송금할 계좌에 예금주와 신분증 이름이 일치하는지 대조하세요. 타인 명의의 계좌를 이용한 환전은 자칫하면 보이스피싱이나 자금 세탁 범죄에 연루되어 내 계좌까지 묶일 수 있는 아주 위험한 행동입니다. 이 세 가지만 기억해주세요. 필리핀에서 안전한 환전과 역송 그리고 에이전시 서비스를 찾으신다면 조이스나인을 찾아주세요. 각종 혜택을 제공합니다.